샬롬, 주일 예배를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 축복합니다. 시월 이십칠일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오늘은 종교개혁주일로 드립니다. 오늘 삼 부 예배는 삼 부와 사 부를 통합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오 부 예배는 광화문에서 한국교회 이백만 연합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추수감사주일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삼 부 예배는 삼 부와 사 부를 통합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오 부 예배는 청소년교회 주간 예배로 드립니다. 새벽 기도에 성도님들을 초청합니다. 임석순 담임 목사님의 삼백육십오 일 묵상집 날마다 말씀 한 스푼 시월 주제는 복음 전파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권사기도회가 안디옥 성전에서 있습니다. 다음 주일 사랑의 동전 모으기 저금통을 걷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광화문 광장에서 한국교회 이백만 연합예배가 있습니다. 건강한 가정, 거룩한 나라를 주제로 한 이번 연합예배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차량 혼잡이 예상되오니 참여를 원하시는 성도분들은 오늘 오후 한 시 베드로 광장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여 교구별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맞이 특별 새벽기도회가 이십팔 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감사로 하나 되는 통일한국 준비하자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강사 목사님들과 특별 새벽기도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 새벽기도회 기간 차량 운행을 안내하는 안내지가 각층 게시판 출입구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추수감사절 강단 예물로 섬기실 분들은 십일월 일일 금요일 오전까지 관리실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푸른 대학에서 가을 소풍을 다녀옵니다. 교회 출발은 이십구일 화요일 오전 아홉 시입니다. 전교인 일 인 일 사역을 위한 사역 박람회가 삼십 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십일까지 있습니다. 사역 박람회를 통해 다양한 사역의 종류와 내용을 알아보고 내게 주신 은사에 합당한 사역을 찾는 소중한 기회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십일월호 아름다운 신문이 나왔습니다. 읽고 전도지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교회 필리핀 단기 선교가 있습니다. 십일월 십일 밤 출발하여 십육일까지 필리핀 네 개 지역을 대상으로 노방전도와 어린이 성경학교, 연합집회 사역 등으로 이루어질 선교 여정에 주님의 사랑과 기쁨이 전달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교구 김종철 윤은자 권사 차남 김경민 형제, 삼 교구 김사랑 집사 장녀 정지윤 자매, 사 교구 이규영 성도 한상옥 집사 차남 이재용 형제가 이번 주 토요일 각각 결혼합니다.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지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교구 김재용 안수집사 모친께서 소천하셨습니다. 상을 당한 가정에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넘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환경에 있는 교우들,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과 이 시간 함께 나눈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